안녕하세요. 김영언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짧게 어, 긴급 뉴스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 제가 녹음하는 십일월 십구일 아침에 어, 연방 하원은 Build Back Better Act라고 해서 어, 사회복지 예산에 대한 아주 중대한 법안을 어, 이백이십 대 이백십삼 아슬아슬한 차이로 통과시켰습니다. 음, 우리가 이 법안에 특별히 주목하는 이유는 지난 일월 취임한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열 달 동안 추진했던 이민개혁안의 모든 내용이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어, 많은 그동안에 이제 업데이트 해드린 대로 저희가 대사면이라든지 영주권을 받는다든지 그런 것까지는 가지를 못했고요. 어, 그렇지만 아쉬운 대로 어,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 이민, 이민개혁 내용들이 들어있는 법안을 어쨌든 연방의회의 어, 한 축인 하원에서 어쨌든 법안, <clears throat> 법안으로 통과시켰다는 것 자체도 많은 분들이 이 순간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했던 어, 그런 결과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축하할 만한 일이고요. 이제 이 일은 모든 미국의 이민 어, 법률은 하원과 상원이 똑같은 법안 내용으로 통과시킨 다음에 대통령 서명으로 실제 법이 되기 때문에 상원으로 이제 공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상원에서는 어, 성탄절 전까지 이 내용을 어, 심사해서 어, 통과시킬 것으로 민주당 원내대표가 발표를 했는데요. 어, 사실은 민주당보다 더, 어, 하원보다 더 어려운 것이 상원입니다. 저희가 다 예상한 일인데 어, 과연 이런 모멘텀을 잘 살려서 상원에서 이것들을 반대하는 위원들을 한 민-, 중도파에 계시는 두 명의 그, 어, 상원의원이라든지 또 법제처장을 잘 통과해서 어, 이번에 통과한 내용이 뭐 거의 살거나 아니면 조금만 줄어들어서 다시 하원에서 재, 어, 투표를 해가지고 통과하거나 하면은 그래도 상당히 중요한 이민개혁안이 통과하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 뭐 디테일하긴 굉장히 많지만 어, 지금 일단 하원을 통과한 이민개혁안 내용을 간단히 말씀, 요약해 말씀드리면 음, 제일 중요한 것은 어, 불법 체류자에 대한 사면은 공식적으로 내용이 들어갈, 들어가지 않았고요. 다만 어, 예전에 청소년 추방 유예와 비슷한, 그러나 그보다는 훨씬 스트롱한 어, 이 일종의 추방을, 어, 유예하는 것, 추방을 어, 받지 않도록 어, 개런티하고, 그리고 오 년간 유효한 노동허가증을 어, 주도록, 그리고 어, 한 번 더 연장해서 십 년까지 미국의 어, 합법자, 그러니까 신분이 완전히 합법화된 건 아니지만 일을 하고 할 수 있도록, 또 필요하면 어, 허가를 받아서 해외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불체로 들어와서 오랫동안 본국을 못 들어간 분들에게 어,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내용이고요. 음, 이 법안의 어, 그 기획자의 예상에 의하면 한 칠백만 명 정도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는 것이고, 어, 뭐 기준은 어, 특별한 건 없고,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전에 미국에 들어와서 현재 불법 체류로 있는 경우에는 이 법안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중요한 내용이, 어, 또 한 가지는 그동안 이민법이, 어, 이런 오랫동안 정체가 걸, 오랫동안 기다리고 했던 것이 어떤 그 어떤 쿼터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어, 좀 예전에 못 썼던 것들을 다 이제 모아가지고 대폭 이민 문호를 넓히, 넓히자는 내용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이미 합법적으로 절차를 진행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뭐 조금의 비용 몇천 불을 내면은, 어, 대기하는 것들을 이제 넘어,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내용도 들어가 있고, 또 이제 연방, 어, 그 정부의 하나인 이민국에 어, 원 포인트 에잇 밀리언, billion 정도의 예산이 할당되어 있습니다. 이 법안은 원 포인트 세븐 파이브 trillion 달러인데요. 그 중에 거의 한 천분의 일 정도죠. 그 정도 예산이 이민법, 이민국에 assign 되게 되어 있어서 그 예산을 가지고 이민국이 뭐 사람을 뽑든지, 어, 어떤 시스템을 낮게 해서, 어, 심사 기간을 줄인다든지 이런 결과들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오늘로써 그동안 정말로 말만 많았던, 음, 이민법 개혁, 개혁 중에 저희가 원했던 최고의 스테, 어, 내용으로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어, 상당 부분이 반영된 이민개혁안이 하원을 통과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어, 앞으로 상원에서 이 내용을 심사하는 동안에 어떻게 변경되고 빠지고 할지는 계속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일 년 차 바이든 대통령이 첫 번째 공약사항이 이민개혁안이었는데 그 내용을 이 연방 하원에서, 어, 이 사회복지 법안에 잘 집어넣어서 일단 통과시킨 것은 저희가 많은 이민자분들이, 어, 환영할 만한 좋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